살아생전에 한이 없어서 돌아가는 사람들은 없잖아요.
네네.
내가 진짜 난 너무 내가 하고 싶은 거 했어. 난 돈도 내가 쓴 거, 내가 아무 말도 없이 내가 원대로 원대로 살다가 갔어 하는 사람 또한 죽어서 자기가 하고 싶은 말이 있어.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저희가 이제 무속인들이 하는 굿이 있잖아요. 그 굿 중에서도 오늘은 이제 천도재랑 진오귀 굿에 대해서 여쭤보려고 하는데, 먼저 천도재랑 진오귀 굿이 좀 어떤 굿인지, 어떤 행위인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천도재, 그러니까 절에서 하는 게 천도재, 무속에서 하는 게 진오귀굿.
네네.
어차피 맥락은 같은 거예요.
음, 음, 네네.
이름만 틀린 거지 맥락을 같아. 이 굿의 주 목적은 죽은 망자를 우리가 바르게 저 망자를 극락으로 인도하는 일이란 말이에요.
네네.
우리가 살아생전에 솔직히 진오귀나 천도재를 왜 하냐면 살아생전에 한이 없어서 돌아가는 사람들은 없잖아요.
네네.
내가 진짜 난 너무 내가 하고 싶은 거 했어. 난 돈도 내가 쓴 거, 내가 아무 말도 없이 내가 원대로 원대로 살다가 갔어 하는 사람 또한 죽어서 자기가 하고 싶은 말이 있어.
음,
그래서 한이 없는 사람들이 없단 말이에요. 아파서 병원에 오래 누워있다가 가신 분도 한이 생길 거고, 사고로 갑작스럽게 가신 분도 한이 생길 거고, 그리고 내가 순간의 선택으로 해서 잘못해서 가신 분도 있단 말이에요.
네네. 음, 네.
그래서 우리가 그 가운데서 그 조상과 우리와 그 제갓집과 이분들이 살아생전에 하고 싶었던 말들을 우리가 전해주는 굿이 진오귀예요.
음,
한마디로 우리가 이분들이 극락으로 가기 위해서 길을 깨끗하게 다져주는 역할을 하신다고 보면 돼요.
음,
그리고 이 천도재, 진오귀를 왜 하냐면 솔직히 사람이 죽으면 가는 곳이 천국이잖아.
네. 그쵸.
극락이잖아. 살아생전에 한도 풀어주는 거지만 이 사제가 올 때는, 사람이 죽을 때는 삼사제가 같이 와요.
음,
삼사제가 같이 오는데 여기 어떤 사제가 오냐? 착한 사자, 나쁜 사자, 조상을 껴서 조상사자가 같이 와요.
음,
그래서 이 사자가 왔을 때 한 명을 데리고 왔잖아. 그럼 나머지 두 사자가 있잖아요.
네. 네네.
그래서 이 사자한테 우리가 문서에도 있어요. 착한 사자, 착한 사자 암양을 서서 악한 사자를 제켜주고 선한 사자를 앞으로 세워서 지장보살의 인도함에 하늘로 왕생극락하시라고 이 말도 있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주 목적은 이 사람들을 풀어드리고 우리가 가는 길에 편안하게 해드리지만, 이 사자가 우리가 옛날에는 초상이 나면 집안의 기본으로 1년, 1년, 1년 아니면 2년, 2년, 2년 이렇게 상문이 3번이 난단 말이에요.
네.
이게 줄초상이야. 그래서 우리가 진오귀를 할 때는 사자상도 따로 봐요.
음, 네.
그리고 사자거리도 따로 합니다. 그래서 살아있는 자손들한테 우리가 이 사자의 눈을 돌려서 살아있는 닭을 한 세네 마리를 대신 손에 져서 사자한테 우리가 눈을 돌려주는 거예요.
음,
그러면서 이제 사자거리도 하고, 그러고 난 다음에 뭐를 하냐.
사자한테 극락으로 가시는 동안 우리 부모, 아버님이 될 수도 있고 내 부모가 될 수도 있고 내 자식이 될 수도 있고 가는 도중에 괴롭히지 말라고.
네. 음,
극락까지 가는 동안 악한 사자 있고 착한 사자 있고 조상사자 있으면 가는 동안에 심술이 나면 머리도 때릴 수 있고 목 질질 끌고 갈 수도 있고, 그러니까 그렇게 하지 말고 가는 도중에 물도 좀 먹여주시고, 그리고 가는 도중에 비가 오면 비도 좀 막아주시고, 그러니까 편안하게 그 가는 게 편안하게 우리가 인도를 해달라고 우리가 비는 게 진오귀굿이에요.
그쵸. 음, 음,
그래서 상문에 고리도 끊고 상문에 그리고 가는데 가시손 살손도 걷어달라고.
음,
살아있는 사람들의 그 한을 푸는 거야, 이게 어떻게 보면.
음. 그럼 이제 진오귀 굿을 할 때 좀 주의해야 될 점이 있을까요?
우리가 사자거리를 따로 해요.
네네.
왜냐면 제가 이북굿이기 때문에 우리가 사자거리를 따로 하는데 이 사자가 들어왔을 때 분명한 건 만약에 피디님 가족 중에 누가 돌아가셨어.
네.
그럼 피디님이 나한테 하잖아.
네네. 네네.
그러면은 사자는 피디님만 보고 있어.
음,
왜냐면 이 가족으로 연결된 이 집안의 사람들을 데리고 가기 위해서 우리는 쳐다도 안 봐.
네. 아,
그래서 피디님만 계속 쳐다보고 있어. 데리고 가려고. 그래서 우리가 사자거리 할 때 눈 마주치지 마세요라고 해.
음, 아, 정말요?
눈 마주치지 말라고. 왜냐면 사자들은 눈을 마주쳐서 저 가중에 누구를 하나 또 데리고 가야 돼.
음,
이 사람들도 명부를 받고 왔을 거 아니에요.
음, 네.
그럼 분명한 거 이 집에서 몇 명을 데리고 오라 그 명부가 있잖아. 그럼 그 명부를 채우기 위해서 사장님들은 어슬렁어슬렁 된단 말이야.
음,
이렇게 오라고.
음,
그래서 우리가 그 순간에 뭐를 주냐? 생닭을 손에다가 져줘요. 이거 갖고 가시라고. 왜냐면 이 닭도 살아있는 재물이기 때문에 이 닭으로 해서 눈을 돌려줘요.
네.
그래서 사자거리에는 사장님하고 눈 마주치지 말라 그래 우리가.
음, 아, 그런가요?
예.
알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좀 유익한 정보, 어떻게 보면 일반인들이 모를 수 있는 정보들을 또 여쭤봤는데, 말씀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그리고 우리가 이제 점을 보러 사람들이 오면 그 말을 하는 경우도 있어요. 젊은 사람들은 내 부모가 죽고 내 할머니가 죽고 내 옆에 있으면 좋은 거 아니에요? 이런단 말이에요.
음, 네,
좋은 거 아니에요? 이래. 근데 그 순간에는 내 조상이기 때문에 좋지.
네,
솔직히 그걸 어떻게 안 좋다 그래. 근데 우리가 살아있는 사람과 죽어있는 사람은 엄연하게 구분을 해요. 그래서 죽어있는 사람이 살아있는 사람을 만지면 우리가 일반적으로는 어떤 진단이 나면 시름시름 아파.
음, 네, 음,
그리고 갑자기 사고가 난 거 안다거나 비일비재 넘어지는 경우도 많고 자잘한 사고도 많고.
네,
그래서 우리가 살아있을 때는 이렇게 만져도 탓을 안 받지만 죽었을 때는 가시손 살손을 거두라 그래.
음,
왜냐면 살아있는 사람도 기가 있고 죽어있는 사람도 기가 있잖아.
네.
그럼 죽은 사람이 이 살아있는 사람을 만지면 안 좋아. 안 좋아.
음,
그래서 우리가 이분들을 뭐 이분도 안 좋아, 나빠 이게 아니라 우리가 마지막 도리예요.
네.
진옥이나 천도재는 마지막 살아있는 자손들에 대한 도리.
음,
편안하게 가시라고. 근데 주목은 솔직히 살아있는 사람한테 사고 안 나게.
네. 아,
살아있는 사람은 편하게 사시라고.
음,
이거예요. 솔직히 죽어있는 사람들은 어차피 올라가지만 살아있는 사람들한테 상문의 고리도 끊어주고, 못다 사신 명은 자손들한테 전임을 해서 넘겨주고 가시라고, 그렇게 한단 말이야.
네. 네. 음,
우리가 청을.
네.
그래서 주는 그거야.
네. 알겠습니다. 그럼 또 더 해주실 말씀이 있으실까요?
없어요. 개인적으로 물어보세요.
네, 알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좀 진오귀굿이랑 이제 또 천도재 같은 거지만 여쭤봤는데 또 이렇게 유익한 정보 일반인들한테 알려드릴 수 있어서 다행이네요, 선생님. 감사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